자, 산능선 밑에 이제 우물터 6차 비오전의 작업 현장에 왔습니다. 오, 물이 많이 잡혀 있네요. 전체적으로 지금 물이 이렇게 나오는데, 뒤에는 전부 숲이고 산능선입니다. 산능선 쪽 밑에 끝자리 이 작은 바위들 틈 사이에서 이렇게 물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고 있는데 지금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하는데, 비 오기 전에 아침 일어나서 작업을 좀 했습니다. 했는데 여기는 지금 물이 조금씩 삐져나와요. 여기도 뭐 이래서 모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물이 삐져나와요. 나오고, 제일 많이 나오는 곳은 좀 이쪽인데, 조금 더 자세히 비춰보면은 어디쯤 되니? 물이 확 흐르진 않아요. 조금씩. 보이나요? 이런 식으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옵니다. 속에서 흘러나오는데 물이 이만큼 고였어요. 아니, 흙탕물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좀 더 줄이면은 여기서만큼은 이 공간으로 물을 모을 거고, 이쪽에 물이 좀 많이 나오는 쪽, 이쪽 물하고 여기다 탱크를 묻을 거예요. 묻을 거고, 여기 물탱크는 좀 올렸을까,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. 저 보면은 보이시려나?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. 뚫고 이렇게 파이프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걸 묻어서 여기서 저를 뺄 거예요. 이렇게 빼서 저리에서 저 밑에 밭쪽으로 내려갈 겁니다. 이제 물은 많이 모였어요. 많이 모이고, 이 정도 물 같으면은 아마 충분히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지 싶습니다. 먼저 한 이틀 지켜보고, 지금 물이 이 정도 흘러나오거든요. 이 정도 물이면은 물만 정제만 좀 되고 하면은 충분히 식수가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여기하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나온 데가 저쪽 안쪽에 조금 옮겨보면은 저 머그밭 안쪽에 여기도 물이 나오는 데가 있어 있는데, 일단 이 물을 작업을 해보고 물량이 내가 생각하는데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조금 더 땡길 생각이야. 양쪽으로 두 군데서 땡기고, 아마 이 정도 물이면은 막 하루 종일 받으면은 양이 제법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원지를 찾는 데는 성공을 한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여기도 지금 속에서 지금 돌사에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깨끗하기 위해서 이 공간에 부직포를 감싸고 해서 이렇게 하면은 깨끗하고 좋은 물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수질 검사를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죠. 그래가지고 좋은 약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 공사하는 거는 사실 촬영을 못했어요. 못했는데 나중에 통 묶고 그 다음에 물이 깨끗해지고 제대로 물이 흘러나오는 데까지 되면은 그때 또 새로 촬영을 해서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